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대 중국의 마이차오 6단의 대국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조상연 선수가 최근에 정말 어마무시하게 멋진 바둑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각종 묘수를 폭발시킨다든지 아니면 엄청난 공격력으로 상대를 무자비하게 그냥 제압하는 그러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조상연 선수의 인기가 모락모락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조상연 대 마이차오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조상연 선수고요. 백이 마이차오 선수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가 정말 오래간만에 양하점 포석 들고 나왔고요. 마이차오 선수도 조상연 선수를 상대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똑같이 양하점 포석으로 대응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조상연 선수 바로 3-3을 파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막아두니까 자, 이와 같이 나가두고요. 자, 이렇게 뻗어두니까 지금 날일자로 두어가고 있는 이러한 장면인데요. 자, 마이차오 선수 반대쪽 3-3을 파고 들어가죠. 자, 조상연 선수도 무난하게 받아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날일자로 덮어 씌워갔어요. 이 뜻은 붙여오면 한바탕 붙어보자. 아주 복잡한 정석 두어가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마이차오 선수가 그냥 치받았어요. 조상연 선수 받아주고요. 또 한 번 젖혀오니까 자, 이 장면에서 드디어 석점머리 반대쪽에서 젖혀가지 않습니까? 자, 마이차오 선수 받아주고요. 자, 이곳을 끊어가세요. 지금 같은 장면에서는 자, 백도 이곳을 끊어가는 수, 이와 같이 끊어가는 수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끊어가는 이러한 전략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마이차오 선수 이 장면에서 그냥 무난하게 일단 실리로 정말 개미 눈곱만큼도 손해보지 않겠다라는 마이차오 선수의 아주 그냥 적절하게 두어가는 그런 수법이 등장했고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자, 지금 이곳을 때려냅니다. 조상연 선수도 그냥 무난하게 지켜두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걸쳐왔는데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조상연 선수도 조금 고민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와 같이 두어가면 분명 이쪽 부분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두어올 것이 보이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한 칸 뛰는 것은 조금 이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 충분히 두어갈 수 있는 그런 전략이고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자, 협공 들어가는 것도 괜찮고 아랫자도 이러한 수순들이 지금 제가 표시해드리고 있는 이러와 같은 수순들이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그러한 자리 아니겠습니까? 자, 근데 조상연 선수가 지금 여기서 손이 멈췄어요. 조상연 선수가 지금 여기서 손이 멈췄다라는 것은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뭔가 새로운 전략을 한번 짜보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조상연 선수 이제 결정을 내린 듯 싶습니다. 붙여갔어요. 붙여갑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젖히면 뻗고 밀고 들어오면 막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밀면 이 타이밍에 한 칸을 뛰면서 시기적절하게 지켜놓고 그 다음에 뛰어들어가는, 그리고 하변을 뛰어들어가는 이러한 전략도 생각할 수 있다. 뭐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막상 붙여가는 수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자, 지금 이곳을 밀고 들어왔고요. 자, 여기를 두어갔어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두어갔는데 이야, 조상연 선수 과감하게 젖혀갑니다. 자, 이곳을 젖혔기 때문에 오, 마이차오 선수도 이곳을 젖혀왔고요. 자, 그러면 이 장면에서는 어느 정도 타협을 들어가기 위해선 여기 약점을 연결하고 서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서로 타협이 된 거예요. 자, 근데 조상연 선수가 또 한 번 여기서 손이 멈춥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사실 여기를 잇지 않고 두어갈 수 있는 수라고는 여길 끊어가는 수인데, 이 끊어가는 거는 정말 바둑판이 너무나도 복잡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조상연 선수 기풍에 맞지가 않는데요. 자, 하지만 조상연 선수가 지금 여기서 손이 멈췄다라는 건 끊어갈 생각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어딜 두어갈지 초반부터 너무나도 궁금해지는 그런 장면인데요. 와, 끊어갔어요. 조상연 초반부터 달립니다. 자, 이곳을 끊어가고요. 그러자 마이차오 선수도 이제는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 젖혀왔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두어 가기만 하더라도 여기가 하나 젖혀져 있기 때문에 이거 단수 치더라도 이곳을 밀고 들어가 봤자 어차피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흑 잡히는 건 썩 마음에 내키지 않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젖혀왔을 때 뭔가 새롭게 두어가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와, 반대쪽에서 단수를 쳐요. 자, 지금 이곳 단수를 쳤다는 건 백은 무조건 나가는데 이 나가놓고 이렇게 두는 건 더악수지 않습니까? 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여길 밀고 나가겠다는 뜻인데요. 어우, 초반부터 정말 알 수 없는 난타전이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 이거 단수 쳤고요. 마이차오 선수 나갑니다. 자, 이곳은 뭐 두 눈 감고 나가야 되겠죠. 그러자 조상연 선수도 밀고 나갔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마이차오 선수도 일단은 젖혀올 수밖에 없는 게 늦추는 것은 오히려 이곳을 늦추는 것은 자, 조상연 선수가 오히려 지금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2단 젖힘을 하는 수가 더 좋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이와 같이 젖혀가면 여기를 지금 이었을 때, 자, 지금 여기를 늘면 여기를 2단 젖힘했을 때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이때 흑도 무언가 약점을 연결하지 않겠습니까? 아, 연결을 안 하고 일로 젖혀가라. 아, 이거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곳을 끊어왔을 때, 자, 이와 같이 두고 이곳을 두면 이때 뭐 밀어 나가면 이거는 지금 흑도 해볼 만하죠. 흑돌이 다 튼튼해졌습니다. 이야, 조상연 선수 지금 여기서 아주 멋진 수를 보고 있는데요. 자, 그러니까 지금 마이차오 선수가 이곳을 젖혀오죠. 자, 그러니까 조상연 선수, 와, 이곳 단수 치고요. 자, 이곳까지 두어가니까 한 번 더 고를 외칩니다. 자, 이거는 지금 무슨 뜻이냐면 여길 나가면, 이곳을 나가면, 자, 이거 밀어붙이겠다는 뜻이에요. 자, 이 돌이 지금 축으로 잡히기 일보 직전이니까 이거 만약에 가일수 들어갔다. 이 돌 잡고 시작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 지금 이러한 변화를 예상하고 지금 조상연 선수가 두어가고 있는데, 오, 초반부터 정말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이거 단수 쳤어요. 그렇다면 마이차오 선수 나가는 것도 물론 생각할 수 있겠던데, 자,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죠. 이거 단수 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여길 이어주면 그때 나가는 순간 이건 축이 안 걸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길 막아서 당장 여기가 딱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축이 안 걸리죠. 자, 이렇게 두어 가겠다는 겁니다. 두 기사의 수읽기가 초반부터 충돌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 여기서 시원하게 빵 때림 해냅니다. 자, 그러죠. 마이차오 선수 이거 끊어서 귀를 살려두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돌려치고요. 자, 이거 잡아두고, 자, 지금 이곳까지 강하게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있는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지켜두면서 중앙 쪽에 있는 지금 백도를 노려가겠다. 이게 지금 조상연 선수의 생각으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이곳을 젖혀와요. 뭔가 이거 단수 치는 수를 매력적으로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때려냅니다. 자, 때려내는 수로 인해서 흑도 어느 정도 안정을 취했고요. 자, 이거 밀어붙이는데, 자, 막아두고 있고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또 한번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때려내는데요. 자, 조상연 선수 지켜두죠. 자, 일단은 지켜두면서 이와 같이 지금 바둑이 풀리고 있는데, 와, 두 기사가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두 기사에게 박수를 쳐주고 싶을 정도로 지금은 5대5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이고요. 뭔가 지금 초반에 아주 불꽃 튀기는 그러한 대형 싸움이 일어났는데 결국엔 두 기사가 만들어냈어요. 5대5 승부를 만들어냅니다. 그만큼 조상연 선수가 대단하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마이차오 선수도 정말 대단합니다. 자, 지금 이것을 지켜두었고요. 그러자 마이차오 한 번 더 밀어붙이고요. 조상연 선수 뻗어둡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떡하니 붙여오는데, 자, 이거는 지금 어느 쪽으로 받을 것이냐 이런 걸 물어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조상연 선수 일단 치받아서 받았어요. 자, 이곳을 치받아서 여기 끊어가는 수를 노리겠다. 이 바둑은 조상연 선수가 완전히 노선을 정확하게 그었어요. 내가 이번에는 전투 바둑으로 무언가를 한번 대한민국 바둑팬 여러분들께 보여주겠노라, 이렇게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마이차오 선수도 이곳을 느는 것은 이렇게 두는 순간 뭔가 지금 좀 발이 느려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거 지금 아직 바둑이 완벽하게 정리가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마이차오 선수도 두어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마이차오 선수 날일자로 지금 이거 덮어씌워 갑니다. 자, 이곳을 두어 갔다라는 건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 상대가 여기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왠지 끊고 나가서 싸워보고 싶은 마음도 들긴 하거든요. 자, 지금 여기서 조상연 선수 끊어갑니다. 역시 조상연 선수 이 바둑은 전투 바둑으로 임하겠다, 이런 뜻이고요. 자, 나갔어요. 아, 지금 여기서 이곳을 먼저 뻗는 것은 저는 아까 여기를 하나 미는 걸 추천드렸는데, 자, 이렇게 두면 여기 빠져나가는 순간 뭔가 이 전투가 불리하다 이거죠. 차라리 밀어두지 않는 것이, 아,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이 조상연 선수의 수읽기 역시 놀랍습니다. 자, 이곳을 뻗어두었고요. 그리고 여길 막아오니까, 자, 지금 이곳을 젖혀갔어요. 석점머리 젖혀가는 이 자세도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두고, 자, 지금 이곳을 붙여왔는데, 야, 지금 여기서는 조금 고민이 돼요. 무슨 고민이 되냐? 이곳 째는 수랑 아니면 그냥 나가는 수랑, 이러한 수들이 지금 고민이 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 아, 그냥 나갔어요. 자, 지금 이곳을 째는 것은 마이차오 선수가 이곳으로 두어올 것이 뻔히 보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곳으로 아무리 두어봤자 이거는 지금 버린다라는 거예요. 마이차오 선수가 이런 식으로 버리고 두고, 자, 이쪽을 막아가게 되면 이건 두텁다라는 거예요. 백도 두텁게 두어간다. 자, 그러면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뭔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같이 뚫고 나가고 싶은데 이곳을 뚫게 되면 이번엔 반대쪽을 찔러 들어가고 이와 같이 단수 치고 이었을 때 문제가 뭐냐면 여길 끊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단수 한 방 치고 붙이면 여기 흑돌이 지금 장문 형태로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상연 선수가 사실은 여기를 바전자를 얼마나 째고 싶었겠습니까? 하지만 이곳 째는 거는 오히려 바둑이 나쁘다. 기분 내키는 대로 바둑을 두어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조상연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뚫고 나갔어요. 자, 이곳으로 뚫고 나가면 이제 백이 이곳을 막는 건 이렇게 두어서 지금 이거는 지금 양단 수치고 이렇게 때려낸 순간 여기를 끊어갈 수가 없어요. 오히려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이 지금 하변의 집이 아주 토실토실하게 살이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었을 때 백은 뭔가 또 고민이 되는 거죠. 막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아, 그렇다고 지금 이쪽 부분을 지키는 것도 어떻게 지켜야 될지가 모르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지키는 것도 나중에 이런 식으로 나와서 끊는 약점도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마이차오 선수도 여기서 고민이 꽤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마이차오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아, 그냥 이렇게 차례수로 지키네요. 자, 이 뜻은 찌르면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호구로 치겠다는 뜻이죠. 자, 왜냐면 여길 단수 치고 이렇게 이었을 때 끊을 수는 없어요. 자, 이거 단수 한 방 치고 아까 전에 이렇게 붙여서 잡히는 그런 형태가 똑같이 환원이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 찔를 수는 당장은 없고요. 하지만 뒷맛은 있습니다. 자, 조상연 선수도 드디어 관통해서 나갔습니다. 자, 이것을 관통해서 나가게 되면 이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이 물론 빵 때림을 하긴 했지만 이게 지금 빵 때림의 효과가 완전히 다 죽어버렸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렇게 바둑이 뚫리기 시작하면 그때서부터는 상대방이 힘을 쓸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뚫고 나가는 순간 지금 조상연 선수가 무려 3집 반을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초반 전투에서 조상연 선수가 중국의 마이차오 선수에게 일단 앞서 나갑니다. 역시 조상연 선수 최근에 전투력도 좋아졌어요. 자, 이곳을 지킬 수밖에 없어요. 이 돌이 지금 워낙 뒷맛이 나쁘기 때문에 일단 이곳을 지키는데, 자, 조상연 선수 와, 여기서 또 한번 진짜 이곳 뭔가 이 두 점을 끝까지 우려먹겠다는 뜻이죠. 자, 이거 들여다봅니다. 자, 이거 받아주고요. 자, 이와 같이 또 나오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 또 받아야 돼요. 하나 더 받아주니까 이제는 두 점을 아주 깔끔하게 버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조상연 선수 하나 슬쩍, 아, 아직까지도 또 우려먹을 게 있습니까? 자, 이거 단수 치는 수가 있긴 있네요. 자, 이거 뻗어두고요. 자, 결국에 이 두 점을 잡는데 백이 성공을 했지만 흑은 하변 쪽도 집이 생겼고, 그리고 중앙에 젖혀놓은 돌로 인해서 더욱더 이 중앙 쪽에 붕 떠있는 백돌을 공격하기가 좋아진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일단은 공격을 안 들어가요. 이렇게 한 칸을 뛰면서 무난하게 지금부터는 또 조상연 선수가 강약 조절을 들어가죠. 계속 강하게 두다 보면 언젠간 부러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상연 선수가 유연하게 이곳으로 한 칸을 띄워두었고요. 자, 그러자 이곳으로 하나 때려냈는데, 아, 이 타이밍 이곳이요? 글쎄요, 조상연 선수가 지금 여기를 받아줄 것으로 보이지진 않는데요. 아, 공격 들어갑니다. 자, 조상연 선수가 이제 공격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호구로 치는데, 와, 조상연 선수 이 두 점 끊어먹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젖히니까, 맞춰쳐요.
그리고 이것을 뻗어두는데, 자, 지금 이곳까지 뻗어두었지만 백돌이 뭔가 지금 상당히 약점이 많아 보이지 않습니까? 자, 조상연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는 거, 이거 끊어가겠다는, 간접적으로 우변을 지키면서 이게 조상연 공격법이죠. 이런 수는 정말 배우고 싶습니다. 사실 이러한 장면에서 아, 이거 지금 끊고 싶어서 손이 근질근질 하거든요. 근데 이런데 끊기 시작하면 이런데 하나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두면 오히려 이 한 점이 끊어진 돌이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두어가면서 이제는 진짜 끊어가겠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자 지켰어요. 그리고 야, 또 한 번 손을 빼요. 이 중앙 쪽을 더 이상 건드려 가진 않습니다. 마이차오 입장에서는 이걸 건드려줘서 빨리 뭔가 결정이 지어져야지만 이 바둑을 조금 더 마이차오 선수가 마음 편안하게 두어갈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두게 되면 이거 마음 불편해요. 이거 마음 불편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걸쳐가수 상당히 지금 좋은 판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마이차오 선수 이곳을 붙여가면서 지금 우변 쪽에 신경이 너무 쓰이거든요. 너무 커요, 우변이. 자, 그러니까 이거 갖다 붙이는데, 아, 지금 조상연 선수 이곳을 두어가는 것은 지금 여기서 먼저 때렸다가는 여기 찔러서 오히려 이게 지금 패가 커질 수가 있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오히려 이곳을 쌍립을 씁니다. 자, 그리고 패를 걸어오게끔 유도하고요. 때려냈어요. 자, 이거 단수 쳤는데 여긴 받아야 되겠죠. 이 돌은 요석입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때려내니까, 자, 이곳에 팻감이 하나 살짝 있네요. 자, 이거 받아주고요. 또 때려냈어요. 자, 그리고 이곳을 찔러 들어오는데, 아, 이건 받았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지금 찔러놓은 수로 인해서 이 패의 가치가 작아졌죠. 자, 조금 전에는 이곳을 때려낼 수가 있었지만 지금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 패의 가치가 작아졌습니다. 자, 조상연 선수 지금 여기를 압박 들어가는데, 자, 이제는 마이차오 입장에서는 여기를 보통은, 지금 이 장면에서 보통은 뛰어나가야 되는데, 이거 때려내면 이제 패감 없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마이차오 입장에서는 만패불청을 외쳐내지 않겠습니까? 자, 마이차오 만패불청을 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만패불청하니까 진짜 이 중앙 쪽에 있는 지금 이 백돌, 와, 이거 지금 위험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데 한 방 때리면, 와, 지금 이게 살아간다 하더라도 지금 이쪽 부분에 돌이 이렇게 쌓이기 시작하면 지금 이거는 여기가, 와, 상변 쪽에서 이어지는 이 중앙까지 흙의 모양을 백이 과연 감당해낼 수 있을지 정말 어찌 보면 한편으로는 걱정스럽습니다. 제가 지금 중국 바둑을 걱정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이거 큰일 났는데요. 중국 바둑. 아, 그 자리는 진짜 한눈에 딱 보이죠. 아, 지금 이거는 너무나도 속이 시원합니다. 그냥 속이 뻥 뚫리는데요. 그러자 지금 이거 밀어붙였고요. 그러자 어우, 이곳 하나 또 치받아 두고, 자, 지금 아예 두텁게 두어가네. 이게 조상연이죠. 아, 지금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붙여 나오면 이거 서서히 젖혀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데도 호구를 하나 칠 수가 있으니까, 자, 이쪽을 두면 이거 끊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자, 지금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이렇게 밀어붙이면 한 칸을 뛰면 이런 식으로 두고, 아이고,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두면 아직까지도 이거 또 바전자 째는 수도 있기 때문에 어우, 이거 너무 커지죠. 아우, 조상연 선수 너무 잘 둬요. 아우, 지금 공격이 뭔가 정말 퍼붓는 공격이 아니라 적당히 공격을 한번 해놓고 그 다음에 상대를 아우르고 이렇게 달래가면서 바둑을 두어가는데, 와, 마이차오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또 죽을 것 같으니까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둬야지. 자, 입구자로 나오네요. 어쩔 수 없네요. 자, 그러자 이거 또 한 방.
앞을 막는 수가 너무 지금 마이차오 선수 입장에서는 아파요. 지금 사실 이 장면에서 이렇게 한 대 맞으면 여기서 돌을 던지는 것이 어찌 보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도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마이차오 선수 <gasps> 이곳이요? 이야, 이거 지금 되는 겁니까? 일단 뭐 끼우겠, 이게 지금, 아, 이거는 지금 이거 무슨 뜻인지 알 것 같네요. 자, 이쪽 부분을 씌우면 이곳이 일단 선수라고 우기는 거죠. 자, 이거 선수라고 우기고 여기를 이르면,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이곳을 두면 이렇게 단수 쳐서 여기 잡으면 이렇게 넘어가겠다. 아, 이거 약간 대충 무슨 뜻인지는 알 것 같은데요. 아, 지켜두네요. 조상연 선수 지켜둬요. 바둑 좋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교환은 약간 마이차오 선수가 이득을 얻었어요. 마이차오 선수 이 와중에 또 이 바쁜 와중에 또 이득을 살짝 챙기고 가네요. 자, 그리고 이곳을 한 칸에 띱니다. 그러자 조상연 선수가 또다시 덮어 씌워가지 않습니까? 이거 상변 어떡합니까? 이거 상변. 이거 너무 넓긴 넓은데 자칫 잘못하면 이거 흑땅이 그냥 고스란히 다 흑땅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거 한 방 더 나가면 이제는 지킬 거예요. 이거 지키면 못 들어와요. 이건 끝나요. 지키면 끝입니다. 아, 이거 지금 마이차오 선수 고민돼요. 그렇다고 뛰어들어가면 뭔가 여기 중앙 쪽에 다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거 마이차오 선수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여기서 어떡하죠? 바둑을 두 번 둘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지만 바둑은 한 번밖에 못 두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뛰어 들어왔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순간 마이차오 선수가 지금 상변을 뛰어 들어왔는데요. 아, 정말 죽으려고 백을 쓰는 것 같습니다. 자, 갖다 붙이죠. 자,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순간 백돌은 이제 움직이기가 어려워 보이는데요. 자, 이거 젖히는 건 이와 같이 두어서 이렇게 한 점 버리고 이 돌 잡으면 끝 아니겠습니까? 자, 마이차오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젖혔어요. 자, 이곳을 젖히면 지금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도 이와 같이 두어가는 것은 여길 치받고 이런 식으로 끊어서 조금 버텨올 것 같아요. 물론 이것도 충분히 저는 뭐 조상연 선수가 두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두어서 충분히 둘 수 있지 않을까. 뭐 이건 심지어 이건 단수 쳐갖고 이렇게 두어도 이거 충분히 수상전 갈 수 있는데 복잡해지죠. 뭔가 복잡해지면 좋지 않습니다. 자, 이거 젖혔는데, 아, 지금 조상연 선수가 여기서 손이 멈춘 건 좋아요. 지금 손이 멈췄습니다. 자, 조상연 선수 여기서 어떤 선택을 내릴지. 아, 일단 그곳 가죠. 자, 이곳을 갔고요. 자, 치봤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둬서 이게 끊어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여기서, 먼저 끼워. 이야! 이게 조금 더 깔끔합니까? 아, 이것도 지금 좀 더 깔끔해 보여요. 자, 이곳을 두고 가니까, 자, 이거, 아, 찔러 들어가고요. 자, 지금 여기서 지금 마이차오 선수 더 이상 손이 나오질 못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여기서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자, 끼워놓고 이걸 때려내니까, 자, 지금 이곳을 두면 어차피 여길 둬봤자 단수 치고 이와 같이 여기 뭐 단수 칠 필요도 없겠네요. 그냥 이렇게 단수 치고 그냥 이거 밀어붙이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와 같이 두고 여기 한 칸 뛰면 이수상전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와, 조상연 선수 끼워놓고 찝어가니까 이건 진짜 마이차오 선수 입장에서 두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데요. 아, 지금 여기서 진짜 잘 둡니다, 조상연 선수. 야, 지금 여기서 진짜 이게 여길 두면 그 지금 제가 아까 전에는 이렇게 이곳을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여길 두면 이렇게 끊어오면 똑같아지는데 사실 백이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네요. 아, 이곳으로 버티면 조금은 찜찜해질 수가 있었던 그런 장면이죠. 왜냐면 지금 이쪽 약점 연결하면 이와 같이 두고 가고, 자, 이거 똑같이 밀어가고 여기를 지키면 또 한 번 젖혔을 때, 자, 이쪽 부분을 또 이렇게 밀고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나가면 지금 요거는 좀 이렇게 막 젖혀가기 시작하면 조금 찜찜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는 뭐 이런 식으로 두고 가기만 하더라도 이거 흑이 오히려 찜찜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길 먼저 끼우는 수가 엄청난 묘수네요. 아, 저처럼도 쓰면 이건 걸릴 뻔했지만, 자, 이곳을 끼우는 수가 엄청난 묘수예요. 자, 왜냐? 이곳을 두면 이와 같이 두고 이거 나가면 이어서 이건 지금 중앙이 잡히니까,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이거는 상황이 달라지죠. 자, 이곳을 찔러 들어오는 것은 이렇게 뭐 지켜두기만 하더라도 아무 약점이 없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끊는 것은 지금 이곳을 단수 쳐서 전혀 여기 흑이 약점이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단수 치고 밀어두고 이렇게 지키게 되면 이거는 뭐 수상전 가봤자 백이 몇 수 안 되죠. 자, 이거 흑이 너무 잘 되지 않았습니까? 아, 조상연 이곳을 끼워가는 수가 정말 멋진 묘수네요. 지금 이게 그냥 너무 기분 내서 이곳 두어가면 여기를 치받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두면 젖히는 수가 있죠. 이렇게 둬서 이거 빠져나가는 수순이 있으니까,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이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여기 끊어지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고 여기를 지키게 된다면 젖히는 수가 있고요. 여기를 두면 또 빠지는 순간 흑돌이 또 곤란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와, 지금 조상연 선수가 여기서 지금 너무 잘 뒀어요. 지금 여기를 끼우는 수는 정말 멋진 묘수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이 수로 인해서 여기서 마이차오 선수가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가 중국의 마이차오 선수에게 정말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